안녕하세요. 어, 그러면은 음, 약속한 대로 오늘은 그 왕희지의 집자성교서를 좀 몇 자 써보요. 집자성교서는 분량이 좀 많습니다. 예, 분량이 많아서 이거를 다 쓰기는 음, 좀 무리고, 어, 저 몇 자만 음, 점검점검 써보고, 어, 이 집자성교서 끝난 다음에는 이제 어, 여러분들이 이, 이, 기대하고 있는 해서에 에, 들어가서 해서 공부를 하기로 하겠습니다. 앞으로 몇 번만 요 집자성교서를 써보고 해서로 여러분들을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어, 이거 뭐 왕희지 집자성교서니까 뭐 흥복사단비나 난정서나 뭐 대동소이합니다. 그런데 이, 이 책자를 구입할 때 법첩을 이렇게, 이건 좋지 않습니다. 많이 깎았어요, 글자를. 각 근데 그 좀 조금 자연미가 없는데 요건 깎인 글씨라 아, 좀 어려운데 그래도 이걸 갖고 어, 여러분들이 공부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어, 몇 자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공중회전을 시켜야 된다고 그랬죠. 역으로 들어갔다가 하나, 둘, 셋, 이렇게 들어오고, 예, 뒤로 쳐서 당겨서 이렇게 끌으면 됩니다. 그건 짧았네요. 대당. 음, 감출장자죠, 감출장자. 이건 이렇게 내리고 건너, 살짝 건너가는 것만 가서 여기서 내려와서 그래서 약간 S라인 나와가지고 올라갔다가 내려와서, 예, 다시 올라가서 요렇게 끌고 여기서 이렇게 내려온 다음에 여기다 나중에 점 처리하면 돼요. 성인승자죠. 음. 요 기둥하고 조금 뒤쪽으로 임금왕을 이렇게 처리합니다. 네. 가르칠 교자, 승교. 역시 이렇게 공중회전 시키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난 다음에 아들자를 해서 붙이고, 예, 여기서 살짝 들고 내려와서 이렇게 해서 마무리합니다. 그래서 붓이 안으로 들어가요. 이렇게. 마루정자죠. 예. 이렇게 한 다음에 두껍게 얇게 여기서 면 바꿔 내려와서 약간 밑을 눌러서 이렇게 뺍니다. 네, 그럴 문자죠. 여기 올라가는 듯 해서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면 돼요. 임금왕자죠. 네. 네, 여기서 음, 여기서 면 바꿔 내려오고, 네. 이걸 너무 길지 않게 해요. 네.
네, 지을 제자죠. 이렇게. 자, 크렁자 힘 딱 줬대고 이 글을 여기다 이렇게 처리하면 돼. 복복자죠. 절서자는 이렇게 기둥부터 먼저 세세요. 이렇게 세고 들어갔다가 와서 이리로 갔다가 여기 와서 바디촌을 요 기둥하고 조금 뒤쪽으로 요렇게 해서 이렇게 마무리하면 됩니다. <coughs> 써있자죠. 올라갔다 해서 이렇게 밑으로 빼세요. 요 만물 물자는 길게 쓰면 보기 싫어요. 그게 좀, 예, 이걸 길게 쓰지 말고, 음, 이렇게 둥글게 거의 정사각형 되는 모양을 써야 좋습니다.
이 시자는 잘 보세요. 이렇게 내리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고, 이게 여기서 이렇게 가서 아래로 올라갔다가 내려와서 삐쳐서 여기서 면 바꿔서 여기로 가가지고 이렇게 해서 다시 올라갔다가 이렇게 빼서 마무리를 합니다. 어, 뭐 써있잖아. 아까 나왔으니까, 아, 이, 예. 엿벌규자 써보죠. 엿벌규자. 엿본다. 아, 이런 구멍에서 내다보고 내다보고 할 때 엿본다 그러죠. 예. 음, 그래서 이 구명혈을 내했어요. 구명혈. 예. 보니까 볼견자가 들어가야 할 테죠. 음, 이렇게 해서 음, 예, 뭐 하지 말라고 할 때 말막자 한번 써봐요. 말막자. 이렇게 하고 올라가고 이렇게 건너가서 여기서 다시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다 가로화를 한 다음에, 예, 이렇게 보세요. 음, 본다고 볼규자, 예. 아, 볼도 본다. 예. 목도 한다 할 때 볼도자 한번 써볼게요. 예. 음, 지혜지자 한번 써봐요. 많이 쓰는 얘기 지혜지자. 예, 이렇게 씁니다. 음, 그리고 어, 미혹 관리자 써요. 이거는 요렇게 요렇게 기둥을 딱 세우고 올라가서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가서 책받침을 들어가면 돼요. 이렇게. 예. 예. 이거 많이 쓰 붙여볼자 한번 써요. 붙여볼자. 불심할 때 쓰는 붙여볼자. 음. 이렇게 한 다음에, 예. 이거를 여러 번 구부리려고 것이, 예. 이렇게 하면 돼요.
그극할 유, 어, 유자 써볼게요. 많이 쓰는 자니까. 기둥을 먼저 세고, 예, 들어가서, 여기로 건너가서, 예, 와가지고, 여기서 살아에 뭐 다음 뜻이, 요렇게 하면 마무리하면 됩니다. 예. 음, 뭐 이제 그동안 공부한 거 가지고 쓰시면은 여러분들 어렵지 않게, 예, 하실 수가 있어요. 이건 분량이 많아서 그냥 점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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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몇 자 써보고, 어, 다음에는 해서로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에, 이 변변치 않은 이 사람 말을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열심히 공부하시고 좋은 성과를 거두기 기대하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